한번 상상해 봅시다. 태어나면서부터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한 채 중환자실에서 겨우 호흡만 유지하며 30년을 누워 지낸 사나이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일체 인간의 말을 들어본 적도, 인간과 대화를 나눈 적도, 어떤 사물을 본 적도 없던 이 사람이 30년이 지난 오늘 처음으로 눈을 뜨고 사물을 볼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눈을 뜨자마자 이 사나이는 중환자실 천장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영화의 한 장면 같은 사나이의 독백이 가능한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인가? 네모 모양의 하얀색 텍스로 덮인 천장이 보이는군. 전등 빛 때문에 제대로 눈을 뜰 수 없어. 답답하군. 오른쪽 팔뚝에 둘러쳐진 네모난 천이 꽉 조여 있어. 그 사이로 가느다란 고무 호스가 계기판처럼 생긴 곳으로 연결된 이건 또 뭔가? 공포와 두려운 감정이 엄습할수록 디지털 숫자들이 점점 요동을 치는군.
사나이의 생각은 언어와 그 언어들의 질서 있는 배치 구조로 표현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천장, 하얀색, 네모 모양, 텍스, 푹신한 침대, 누워있다 등등의 언어 말입니다. 그리고 침대에 푹신한, 누워있다, 나는 와 같이 생각하지 않고 나는 푹신한 침대에 누워있다의 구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이라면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을 텐데요. 30년간 어떤 언어도 배운 적도 없고 사용한 적도 없는 이 사나이의 이와 같은 독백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언어도 알 수 없는 이 사나이는 생각이란 걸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단순히 사물을 시각적으로 감지하는 수준, 디지털 심박동의 째깍 소리 정도만 인지하는 원초적 수준에만 머물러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려면 우선 말, 언어 학습이 선행되어 있어야 함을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눈에 보이는 바닥과 정반대에 위치하며 지붕의 안쪽이나 상층 바닥을 감추기 위해 그 밑에 설치한 덮개인 천장이란 언어, 색깔 중 가장 밝고 흰색 계열의 뜻인 하얀이란 언어, 네 개의 꼭지점이 있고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인 네모라는 언어, 알고 있어야 위와 같은 사나이의 생각은 가능한 것입니다. 거기에 말의 구조도 학습되어 있어야 하고요. 버스를 타고 여행을 떠납니다. 그때 차창 밖으로 멋진 자동차들이 지나갑니다. 우리는 당연히 멋진 자동차가 지나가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멋진이라는 말도 자동차라는 말도 지나간다는 말도 모르는 갓난아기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단순한 이미지 감지 정도로 그치지 않겠습니까? 사물을 생각할 때에는 쓰는 말에 따라 사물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말, 언어를 모르면 생각할 수 없다는 말이 됩니다. 이 말은 곧 생각할 수 있으려면 말, 언어를 알아야 한다는 것과도 같습니다. 어린아이도 알 법한 이런 사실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뭔가를 생각할 때 생각한 것들을 언어를 빌려 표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좀 더 깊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차창 밖으로 보인 자동차를 보며 누군가에게 지나가네, 자동차가 멋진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멋진 자동차가 지나간다라고 생각하고 말합니다. 우리 말의 구조를 이렇게 들어왔고 배워왔고 훈련받아왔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배운 말대로 배운 말의 구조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 말이 충격적인 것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받아온 대로 배워온 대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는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빌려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언어가 우리의 입을 통해 스스로 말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말하는 규칙을 보면 참 다양합니다. 세련된 구사법, 천박하여 듣기 거북한 구사법, 다른 사람을 화나게 하는 구사법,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는 구사법. 그 밖에도 다양하게 많지만 생각한다는 것만을 위해서는 아주 개략적인, 그렇지만 가장 뼈대를 이루는 규칙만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이 바로 논리적인 규칙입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가장 근본이 되는 중요한 것입니다. 3살 자녀를 둔 엄마가 말합니다. 얘야, 저건 신호등이야. 빨간 신호등은 정지하라는 뜻이야. 여기에 사용된 말은 신호등, 빨간 신호등, 정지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는 말을 통해 사물을 알기 때문에 네모난 기둥 모양을 신호등이라는 기호로, 빨간 신호등은 멈추라는 정지 기호로 약속합니다. 중국 요리집에서 잘 삶은 면에 검은색 된장을 질퍽하게 담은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자장면이라는 약속된 기호를 사용하여 주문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의 기호는 개별적인 하나하나의 대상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서로 닮은 것들을 묶어서 다른 대상과 구별하는 역할도 합니다. 길동이가 재미있게 놀고 있다라고 말할 때 실제로 길동이가 놀고 있는 하나하나의 행동은 예를 들면 레고 조립하기, 색종이 접기, 그림 그리기 등일 것입니다. 이러한 동작에 따로따로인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즐거움을 찾기 위한 일련의 행동인 것들을 알았을 때, 그리고 말하고자 할 때 우리는 이러한 기호를 논다 라는 동사로 풀어냅니다. 묶는 방법 또한 다양한데 사물의 색깔과 모양대로 또는 사물들의 공통점을 기준으로 또는 용도와 가치, 쓰임새 등으로 묶기도 합니다. 그리고 감정 등을 중심으로 묶기도 합니다. 삽살개, 진돗개, 푸들 등을 하나로 묶어 개라고 부르고 사과, 복숭아, 포도를 과일로 부르기도 합니다. 많은 나무가 하나의 집단을 이루어 자라고 있는 곳을 숲이라 부르듯이 우리 주변의 세계로부터 각 사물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말의 세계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통제된 분위기 속에서 풀려난 느낌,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었던 경험 등에서 벗어난 일시적 기분의 감정 등을 묶어 자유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과일 가게에 가서 사과 주세요 라고 말하지 과일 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길동이는 대한민국 사람이다 라고 하지 대한민국 사람은 길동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실생활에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한 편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학급에 길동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요. 쉬는 시간 길동이가 갑자기 칠판 앞으로 나가더니 모든 학생 보는 앞에 외치는 겁니다. 우리 반 학생 모두 거짓말쟁이다. 갑작스런 길동이의 외침에 학생 모두가 기분이 언짢아졌습니다. 그래서 부반장 갑동이가 반장에게 말합니다. 반장, 길동이 좀 혼 좀 내줘. 우리 반 모두 거짓말쟁이라고 모욕했어. 하지만 반장은 화도 내지 않고 태연하게 말하는 겁니다. 갑동아, 차분히 길동이의 말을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화날 일이 아니야. 부반장 갑동이는 의아한 듯 반장을 쳐다보며 묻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화날 일이 아니라고?
잘 들어봐라. 길동이는 우리 반 학생 모두 거짓말쟁이라고 했지? 좋아. 이 말을 사실로 받아들여 보자. 그런데 길동이는 어느 반 학생이지? 그렇지. 바로 우리 반 학생이지. 우리 반 학생 모두 거짓말쟁이라고 했으니까 길동이도 거짓말쟁이겠네. 그러니까 길동이가 우리 반 모두 거짓말쟁이라고 한 말도 거짓말이겠지? 이 말을 들은 부반장 갑동이가 무릎을 탁 치며 외칩니다. 아하, 우리 반 모두 거짓말쟁이라는 말이 거짓말이니까 우리 반 모두 거짓말쟁이가 아니구나. 하하, 그러니까 반할 이유가 없네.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공부는 왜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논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글쓰고 하는 삶의 모든 부분에 녹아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논리적 규칙을 알아가다 보면 논리가 재밌고 더 공부하고 싶어지며 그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